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5가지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들 말합니다. 시각, 청각, 미각, 후각, 촉각. 그렇지요? 그래서 눈으로 보는 것마다 좋고 냄새 맡는 것마다 황홀하고 귀로 들리는 소식마다 복되고 맛보는 것마다 좋고 만지는 것마다 감촉이 좋기를 우리는 원하며 이 세상 살아갑니다. 사실 이 5가지 감각이 다 채워지잖아요. 그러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저 진짜 행복해요. 행복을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들에게는 또 다른 감각이 하나가 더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가진 여섯 번째 감각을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는 믿음이라 신앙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조금 어렵게는 영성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영성을 갖잖아요. 믿음과 신앙을 갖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다르게 구성하거나 해석하거나 판단할 줄 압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은 어려울지라도 힘겨울지라도 그것에 대하여 전혀 다르게 말할 줄 알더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찬송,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어디라고요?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어디요 하늘나라. 우와, 하나님 여기도 하나님 나라이네요. 이야, 하나님 여기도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것을 고백할 줄 압니다. 사실 궁궐에 살면, 아주 좋은 환경에 살면 뭐 어디나 다 하나님 나라이겠지요. 그런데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나의 삶의 현재가 때로는 높은 산일 때도 있고 거친 들일 때도 있고 초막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고백하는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니, 우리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거하고 계시니 하나님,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그것을 고백할 줄 압니다.